온 땅에 주인 되신 주님이 내 이름 아시며 상한 맘 돌보네. 어둠을 밝히시는 새벽별 방황하는 내 맘 주의 길 비추시네. 나로 인함이 아닌 주가 행하신 일로 나의 행함이 아닌 오직 주로 인하여 나는 오늘 피었다 지는 이름 없는 꽃과 같네. 바다에 이는 파도 안개와 같지만 주는 나를 붙드시고 부르짖음 들으시며 날 귀하다 하시네. 주님은 나의 죄를 보시고 사랑의 눈으로 날 일으키시네. 바다를 잠잠하게 하시는 내 영혼의 폭풍 고요케 하시네. 나로 인함이 아닌 주가 행하신 일로 나의 행함이 아닌 오직 주로 인하여 나는 오늘 피었다 지는 이름 없는 꽃과 같네. 바다에 이는 파도 안개와 같지만 주는 나를 붙드시고 부르짖음 들으시며 날 귀하다 하시네.
나는 오늘 피었다 지는 이름 없는 꽃과 같네. 바다에 이는 파도 안개와 같지만 주는 나를 붙드시고 부르짖음 들으시며 날 귀하다 하시네. 나 오직 주의 것, 나 오직 주의 것, 나 오직 주의 것, 나 오직 주의 것.
샬롬, 귀한 하루를 말씀 묵상과 기도로 시작하는 우리 귀한 식구들에게 하나님 우리 아버지와 주 예수 그리스도로부터 은혜와 평강이 풍성하기를 축복합니다. 오늘 묵상할 본문 말씀 에베소서 2장 1절부터 7절까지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그는 허물과 죄로 죽었던 너희를 살리셨도다. 그때 너희는 그 가운데서 행하여 이 세상 풍조를 따르고 공중의 권세 잡은 자를 따랐으니 곧 지금 불순종의 아들들 가운데서 역사하는 영이라. 전에는 우리도 다 그 가운데서 우리 육체의 욕심을 따라 지내며 육체와 마음에 원하는 것을 하여 다른 이들과 같이 본질상 진노의 자녀이었더니 긍휼이 풍성하신 하나님이 우리를 사랑하신 그 큰 사랑을 인하여 허물로 죽은 우리를 그리스도와 함께 살리셨고 너희는 은혜로 구원을 받은 것이라. 또 함께 일으키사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함께 하늘에 앉히시니 이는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우리에게 자비하심으로써 그 은혜의 지극히 풍성함을 오는 여러 세대에 나타내려 하심이라. 아멘. 허물과 죄로 죽었던 우리들이 하나님께서 다시 살리심으로 인하여 영원한 새 생명을 얻게 되었습니다. 자, 1절은 그것을 선언한 뒤, 2절과 3절에서는 구원의 은혜를 누리기 전, 즉 허물과 죄로 죽어있던 우리의 상태가 어떠한지에 대해 말씀하고 있습니다. 자, 2절과 3절을 다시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그때 너희는 그 가운데서 행하여 이 세상 풍조를 따르고 공중의 권세 잡은 자를 따랐으니 곧 지금 불순종의 아들들 가운데서 역사하는 영이라. 전에는 우리도 다 그 가운데서 우리 육체의 욕심을 따라 지내며 육체와 마음에 원하는 것을 하여 다른 이들과 같이 본질상 진노의 자녀이었더니. 아멘. 자, 2절은 그때의 너희는 그 가운데서 행하여 라고 기록합니다. 이것은 허물과 죄로 죽어 있던 그 시절에 허물과 죄 가운데 거하며 행한 삶이 어떠한지를 말씀하는 것입니다. 자, 우리가 이제 그 허물과 죄로 죽어 있던 상태에서의 우리의 삶이 어떠했는지 말씀을 함께 묵상해 볼 텐데, 첫째로 우리가 확인할 수 있는 것은 이 세상 풍조를 따랐다입니다. 자, 사람들이 지니게 되는 의식과 판단이 일정 수준 이제 비슷하게 형성이 되면 그것이 어떤 상황이나 사건을 바라볼 때 비슷한 관점을 가지게 합니다. 그래서 많은 사람들 또는 일정한 무리들이 비슷한 그 관점을 가지게 될 때 그것을 세계관이라고 부릅니다. 처음에는 사람들의 공통된 의식과 판단에서 시작을 해서 세계관이라는 것이 만들어지는데, 세계관으로 체계를 갖추게 되면 이제 이게 삶의 방식이나 행동 양식이 이제 비슷해지게 됩니다. 그래서 비슷한 세계관을 가진 사람들이 또 함께 삶의 방식이나 양식이 또 비슷해질 때 우리가 이것을 문화라고 부릅니다. 시간이 흐르면서 세계관이 체계화되고 그것을 통해서 이제 문화가 형성이 되면 그건 전반적인 사회의 흐름으로 굳어지죠. 그래서 자연스럽게 보편적인 삶의 원리인 것처럼 받아들이게 됩니다. 세계관에 의해 문화가 만들어지지만 시간이 좀 지나서 문화가 체계화되지요. 그러면 그 문화 속에서 자라게 되면, 성장을 하게 되면 그 문화를 형성하게 된, 그러니까 그 문화를 만들게 된 그 밑에 기본이 되는, 바탕이 되는 그 세계관을 이제 자연스럽게 받아들이게 됩니다. 오늘 본문에서 표현하고 있는 이 세상 풍조, 이것은 세상의 흐름 또는 세상에 만들어진 문화라고 바꿀 수가 있습니다.
그렇게 굳어진 세계관과 문화들이, 세상에 있는다, 세상의 풍조, 이 말은 하나님과 별개의 것 또는 하나님을 대적하는 것 또는 하나님의 뜻이나 하나님의 말씀과 다른 것 또는 맞지 않는 것, 충돌하는 것, 이런 아주 광범위한 의미를 지니게 되죠. 포괄적인 의미를 가지게 되는데 심지어 이것이 이제 처음에는 맞지 않는 수준이다가 나중에는 충돌을 일으키거나 또 영적으로는 대적하게 되는 것까지 만들어지게 됩니다. 자, 허물과 죄 가운데 살아가게 되면, 자, 허물과 죄로 죽어 있는 그 상태라는 것은 영적인 판단이 흐려져 있고 둔감해져서 자연스럽게 죄의 바탕을 둔 문화들을 여과 없이 받아들이게 되죠. 그러니까 이 세상 풍조를 자연스럽게 따르게 되는 겁니다. 자, 허물과 죄로 죽었던 우리, 그렇죠? 하나님이 살리시기 전까지 그 상태인 우리. 그래서 오늘 2절은 그때 우리가 어땠는가를 정확하게 선언하고 있는 겁니다. 자, 2절 한 번 더 읽어볼까요? 그때의 너희는 그 가운데서 행하여 이 세상 풍조를 따르고, 그 가운데서 행하여 이 세상 풍조를 따를 수밖에 없게 되는 겁니다. 자, 오늘 말씀을 내게 주시는 말씀으로 마음에 새겨 순종하는 성도들 어떻게 할까요? 자, 세상의 흐름에 오염되지 않도록 말씀의 원리와 기준을 분명하게 세우며 살아갑니다. 한 번 더. 세상의 흐름에 오염되지 않도록 말씀의 원리와 기준을 분명하게 세우며 살아갑니다. 세상에는 자연스럽게 죄에 오염된 삶의 방식과 양식들이 자리를 잡고 있습니다. 자, 자기를 중심으로 하지요. 자기의 이익을 중심으로 합니다. 더 많은 것을 조금이라도 더 많이 취하려고 노력을 하고 있고요. 조금이라도 편하고 안락한 것을 추구하려고 합니다. 그런데 그러한 것들이 자연스럽게 나만 그런 게 아니고 모두가 그런 것, 또 모두가 그래도 크게 문제가 되지 않는 원리로 자리를 잡게 돼 있는 거죠. 이제 시대의 상황이나 흐름에 따라 매우 자연스럽게 사회 구조가 만들어지고 문화를 형성하게 되어 문제의식이 없어지고 도덕적 기준마저 변형됩니다.
예를 들면, 자, 우리가 뭘 살펴볼 수 있냐면, 여러분 최근에 차별금지법 우리가 많이 이제 듣게 되는데, 이게 인권을 보호하자는 것으로 시작을 합니다. 당연히 인권을 보호해야죠. 그런데 거기에 소수자의 인권을 보호하자 이렇게 이야기합니다. 당연하죠. 약자를 돌봐야 되고 우리는 그들을 세워가야 하고 보호해줘야 합니다. 그런데 이제 그것을 내세우고는 지금 첨예하게 갈등이 되고 있는 게 동성애입니다. 동성애를 인정하자는 겁니다. 동성애를 가지고 있는, 동성애 관계를 맺고 있는 사람들을 인정해주자, 뭐 이런 겁니다. 그들을 소외시키거나 차별하지 말자, 그런 겁니다. 사실 그걸 우리가 막 대놓고 차별하고 정죄하고 그러지 않거든요. 그런데 이제 이게 하나 더 나아가서 이런 거예요. 남성, 여성 외에 중성도 있어야 하고 남성인지 여성인지는 다른 사람이 정하지 마라. 각자 자기가 알아서 선택하고 정할 수 있도록 하자. 뭐 이런 거예요. 그리고 만일 그렇게 정하고 그렇게 살아가는 것을 비판하지 마라. 그걸 잘못이라고 하지 마라. 그러면 처벌하겠다. 그것이 그 사람들을 보호하는 것이라고 이야기하는 거죠. 부모를 공경하는 거, 정직하고 정의로워야 하는 거, 서로를 존중하고 귀히 여겨야 하는 거, 뭐 이런 등등의 우리가 가지고 있는 기본적인 가치도 이제는 굉장히 많이 달라져 있는 세상을 살고 있는 거죠. 영적으로는 어떻습니까? 교회의 영적 질서가 무너지고 예배보다 사회생활이 더 중요한 것처럼 인정되고 하나님을 사랑하고 섬기고 예배하는 것보다 입시와 취업이 더 우선순위에 놓이는 이런 현상들, 이게 어떤 일부의 사람이 아니고 그냥 공공연하게 일어나거나 아, 그거 큰 문제 아니야 라고 받아들이게 만들어진 것. 자, 이것이 세상의 풍조인 것이죠. 사랑하는 우리 귀한 식구들, 우리가 이 세대를 본받지 말아야 합니다. 그리고 이 세상의 흐름이 어떠한지, 이것이 정말 하나님과 또는 하나님의 영광을 위해 하나님의 뜻을 이루어 드리는데 하나님의 말씀에 비추어 문제가 있는지 없는지 이 참 분별하는 게 굉장히 중요하지요. 그렇지 않으면 어떻게 오염됩니다. 자연스럽게 그것을 받아들이고 따라갈 수밖에 없는 거죠. 그래서 로마서는 이걸 아주 명확하게 우리에게 말씀합니다. 로마서 12장 2절 같이 한번 읽어볼까요? 너희는 이 세대를 본받지 말고 오직 마음을 새롭게 함으로 변화를 받아 하나님의 선하시고 기뻐하시고 온전하신 뜻이 무엇인지 분별하도록 하라. 아멘. 이 세대를 본받지 말아라.
이겁니다. 자, 아직도 확실하게 정리하지 못하고 따르고 있는 혹시 세상의 풍조가 있습니까? 이거 잘 살펴야 합니다. 혹시 나도 모르는 사이에 익숙해져 버리지 않는지 살피고 만약에 있다면 과감하게 정리해야 합니다. 세상의 구조가 아무리 견고하다 하더라도 두려워하지 말아야 합니다. 사랑하는 우리 귀한 식구들, 우리 삶의 주권자, 우주 만물을 다스리시는 하나님을 신뢰하고 하나님의 말씀의 원리와 기준을 명확하게 세워서 순종하는 삶. 자, 오늘 우리의 삶이 그런 삶이 되고 우리의 남은 날들이 그러한 삶이 될 수 있기를 간절히 소원합니다. 아멘. 기도하겠습니다. 허물과 죄 가운데 있던 우리를 살리신 하나님 아버지, 이 세상 풍조를 따르며 살았던 우리에게 새 생명의 원리를 알게 해주시니 감사드립니다. 하나님의 말씀의 원리와 기준을 분명하게 세워서 세상의 흐름에 휩쓸리지 않고 하나님의 뜻을 따라 믿음으로 행하는 우리 모두가 될 수 있도록 함께하여 주시옵소서. 감사드리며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오늘 도고 기도는 필리핀 방까방까 트랄랄라 하나님의 자녀들 교회와 어린이집을 위하여입니다. 먼저 제시 목사님 가정을 위하여 기도하겠습니다. 교회와 어린이집 사역이 성령의 인도하심과 함께하심으로 귀한 열매를 잘 맺도록 성도들을 말씀으로 양육하는 데 지식과 지혜를 더하여 주시고 필요를 채워주시도록 기도하겠습니다. 또한 하나님의 자녀들 교회와 어린이집을 위하여 기도하겠습니다. 교회와 어린이집이 하나님의 사랑과 은혜를 전하는 구원의 방주의 역할을 감당하고 하나님의 나라와 복음을 위한 귀한 일꾼들이 잘 세워지도록 열매가 풍성하도록 우리 기도 제목들 보시면서 함께 기도하겠습니다. 이어서 육신의 연약함으로 치료 중에 있는 우리 식구들과 생활에 어려움을 겪고 있는 식구들과 군복무 중인 형제들과 타 지역에서 머물고 있는 교회 식구들과 학업 중에 있는 청년들을 위하여 기도하시고 코로나 상황이 진정되고 백신 접종이 신속하게 이루어지며 모든 교회 사역들이 회복될 수 있도록 with 코로나 이제 곧 올 텐데 잘 대비하고 준비해서 교회들이 사명 잘 감당할 수 있도록 기도하시고 각자의 기도 제목을 함께 기도하겠습니다. 기도합니다.